아, 야들은 답이 없네.
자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!
와우! 아니, 일단 의상부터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
안녕하십니까, 권현우입니다.
아니, 우리 선수들의 의상, 의상이 누가 준비했습니까?
백산이 형이 이게 좋을 것 같다고 준비했습니다.
백산 선수가 이걸 준비하셨는데
표정이 일단 내가 에이스다 표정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.
어떤 마음으로 이 곡과 이 안무를 준비했나요?
열심히 준비했는데 결과가 안 좋아가지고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아직 결과가 안 나왔어요.
아, 몇 등 예상, 뭐, 우승, 뭐 우승하기를 바라나요?
일 등 생각하고 나왔는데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
아, 팬분들의 반응이 조금 자기 내가 원했던 반응이 아니었다? 아, 노력한 만큼 못 보여드려서.
그러니까 그, 그, 이거는 본인이 못했다고 생각하나요? 팀원이 못했다고 생각하나요?
팀이 좀
자, 그럼 양옆에 둘 중에 누가?
현우가 조금 몸치여가지고
음, 네, 몸치여서 조금 약간 뭐 부대낌이 있었다.
끄덕, 끄덕, 끄덕.
근데 혹시 이번 안무에 포인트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저희 좀 요란하게 좀 움직이는 게 포인트였는데 저희가 준비한 그 부분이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쉽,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혹시 그러면 이거를 뭐 언제 다르게 해서 뭐 삼투비에 올릴 예정이 되어 있을까요, 혹시?
예,
음, 어.
조금 가다듬어 가지고 조금 더 완벽한 퍼포먼스로 올리실 겁니까?
음, 괜찮네.
예, 올리겠습니다.
약속, 약속, 약속했습니다.
좋습니다. <laughs> 약속했습니다. <laughs> 자, 그 동의가 안 된 표정인데 어떨까요, 지금?
아, 하겠습니다.
어?
해야지, 해야지, 해야지.
좋습니다. 우리 선수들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자, 와, 이게 선수들이 이렇게 끼와 재능이 많은 걸 진짜 이런 우리 팬미팅 현장, 이 블루 웨이브에 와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정말 이제 블루웨이브 때마다 이 선수단들이 이렇게 여- 준비를 하는 걸 이제 저희도 한 번씩 이제 지켜보거든요.
네네네.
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, 선수단들이.
그러니까요. 얼마나 많이 준비를 했을까요?
그렇죠. 와.
네네네네.